2022년 6월 28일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러 믿음의 사람들을 알아가면서 나의 신앙은 어떠한지 다시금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25번째 시간 우리가 나눌 믿음의 사람은 3.1운동 민족대표 33인 중 1인인 항일민족운동가 이필주 목사입니다. 서울 정동에서 출생한 이필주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세가 기울어 하남촌으로 이사한 후 그곳에서 생계를 돕기 위해 일찍이 일을 시작합니다. 한 번은 그가 흑사병에 감염되어 사경을 헤매다가 겨우 회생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그는 4년여 동안 자신의 삶을 비관하면서 타락과 방탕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다가 1890년 정신을 가다듬기 위해 자진하여 구한국 군대에 입대하여 5년간 사병으로 복무하며 순탄한 삶을 보냅니다. 그러나 1902년 자녀 둘을 한꺼번에 잃게 되는 일이 일어나자 그는 인생의 허무함을 깊이 체험하며 심한 고통에 빠집니다. 그때 자신의 귀에 기독교를 믿으면 무슨 고난을 당하든지 안심이 되고 위로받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는 1902년 상동교회를 찾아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돈독치 못한 신앙으로 취미 삼아 다녔으나 1년 후 결정적인 회심의 기회를 통해 독실한 기독교인이 됩니다. 이필주는 그 이후부터 주색잡기를 온전히 끊고 기도를 힘써하고 세례 문답 공부와 개인 전도에 많은 힘을 쓰게 됩니다. 그렇게 1903년 강한 확신과 더불어 4월 스크랜턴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는 기쁨에 넘쳐 전도 사업에 헌신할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처음 복음을 접한 상동교회에서 열심히 성경을 공부함과 동시에 개인 전도에 열중합니다. 특별히 그가 처음 복음을 접했던 상동교회의 전덕기 목사가 민족교육과 독립정신을 기본 정신으로 한 청년학원을 설립하자 그곳에서 체조 과목을 가르치는 교편을 잡게 됩니다. 이후 협성신학교 2년 과정을 마치고 1913년 3월 지방회에 파송을 받아 왕십리교회에서 시무하다가 1915년 4월 25일 목사 안수를 받았고 1918년 6월에 정동교회에서 시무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19년 3.1 운동의 사전 계획에 깊숙이 가담하게 되었고 정동교회 부목사 박동환과 함께 민족대표 33인으로 나서서 일제의 한국 강점의 부당성을 역설합니다.
그는 외쳐 선포했습니다. 조선은 독립국이다. 우리들의 힘이 있는 한 조선의 독립에 다 함께 노력하자. 그러나 그는 주요 감시 대상이었기에 곧 일본군에 의해 체포되어 2년 동안 모진 형고를 치르다가 1921년 10월에 가서야 석방됩니다. 출옥 후에도 그는 서울의 여러 교회에서 종교활동과 육영사업에 힘쓰면서 동시에 일제 말기 가중된 신사참배 강요 등 교회 탄압에 맞서 꿋꿋이 투쟁합니다. 그러다가 해방을 몇 해 앞둔 1942년 경기도 남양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게 됩니다. 시편 8편 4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가 회심을 할 당시 육신은 말할 수 없이 힘들고 고통스러웠으나 오히려 마음과 영혼은 어느 때보다 맑고 가벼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픔과 상처 많았던 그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역시 갖고 계시는 아픔과 상처가 혹 있으신지요? 그렇다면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아뢰며 나아가십시오. 바라기는 우리의 아픔 슬픔을 모두 다 아시는 주님께 아뢰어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는 기쁨의 역사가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